이거는 후이또, 이건 구이또, 이건 오지토야, 이건 부가야, 이건 네덜란드, 이건 체코, 이건 루마니아, 이건 후바키아, 이건 라트비아, 이건 에스토니아. 이건 핀란드, 이건 스웨덴, 이건 터키, 이건 이란하고, 이건 우즈베키스탄, 이건 카자흐스탄, 이건 파키스탄, 이건 몽골, 이건 맞아. 여기도 해야지. 이건 차도. 이건 콩고. 이건 콩고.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건 앙골라.
맞아, 그리고.
이건 나미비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건 파푸아뉴기니. 이건 필리핀. 이건 타이완. 이건 일본. 이건 우리나라 태극기. 이거는 북한. 이거는 말레이시아. 이건 인도네시아. 이건 우리수이니아. 이건 요도엔도. 이거는 타이완. 이건 필리핀. 이거는 파푸아뉴기니. 이거는 이건 구리안도. 이건 도미니카. 이건 베네수엘라. 이건 브라질. 이거는 파라과이. 이거는 우루과이. 이거는 아르헨티나. 이거는 지에. 이건 볼리비아. 이건 페루. 이거는 에콰도르. 이건 미얀마. 이건 베트남. 이거는 말레이시아. 이건 인도네시아. 이건 리비아. 이건 오만. 이건 레바논. 이건 이라크. 이건 시리아. 이건 요단. 이건 예멘. 이건 이도안. 이건 미국. 이건 미국인데? 아니야, 뭐야, 캐나다.
맞아, 맞아.
이거는 미국.
응.
멕시코. 이건 멕시코. 그렇게까지 여기 말해 뭐야?
그렇게까지?
이건 구아테말라.
어.
이건 카나마. 파나마.
파나마.
카나마.
파나마.
카나마.
그
카나마라고.
그런 다음에는?
이거는 우크라이나고.
이거는 인도네시아.
또.
이거는 아프가니스탄. 이거는 사우디아라비아. 이건 사우디아라비아 아니고 사우디아라비아.
위에 거.
이건 사우디아라비아 아니고 케냐. 케냐 앞에는 뭐가 있어?
이건 뭐야?
이거는 이냐.
<laughs>
이냐는 아니고 케냐.
그리고
이건 에티오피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건 탄자니아.
오, 맞아, 맞아.
이거는 다 묻어. 이거는 마다가스카르.
맞아, 맞아.
이건 영국. 이건 중국. 이건 영국. 이건 중국. 이건 영국.
다른
이건 쿡 아일랜드. 쿡 아일랜드와 그냥 아일랜드. 쿡 아일랜드는 아니고 그냥 아일랜드. 이건 포르투갈. 이건 포르투갈.
<laughs> 침 튀기지 말고. 또.
이건 스페인. 이거는 리비아. 이건 이집트. 이건 나이지리아. 이건 차드.
네.
이거는 알제리.
그리고
이건 모리타니. 마이.
맞아, 말리. 그리고
이건 지제우.
맞아, 니제르. 그 다음엔
이건 나이지리아.
오, 맞아, 맞아. 어이구, 다리가 그렇게 찢어졌어. 올라와.